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NURGIGI입니다. 자, 오늘 먹어볼 음식은 짜장면과 탕수육. 탕수육과 짜장면이 조합이 굉장히 좋고 맛있는 음식으로 유명한데 저도 한번 먹고 싶고 유튜브를 촬영하기 위해서 주문을 해봤습니다. 자, 일단 짜장면 먼저 뜯어볼게요. 짜장면 일단 이 계란이 왜 짜장면에 들어가는지 제가 속설을 하나 들은 게 있는데, 옛날에 달걀 귀신이라는 귀신이 있었는데 이 짜장면의 검은색의 기운이 달걀 귀신을 약간 없애준다, 뭐 막아준다 이래서 달걀을 넣었다는 속설을 들었습니다. 확실한 건 아니고. 네, 일단 달걀 먼저 그럼 먹어볼게요. 아, 확실히 맛있습니다. 자, 이제 짜장을 한번 비벼볼게요. 미리 좀 많이 비벼져 있네요. 몇 번 돌리기만 했는데도 잘 비벼지는 것 같고, 마지막은 이렇게 잡고, 자, 한번 먹어볼게요. 확실히 금방해서 그런지 면이 쫄깃쫄깃하고 맛있습니다. 이번엔 탕수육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소스를 일단 받았는데 소스를 부어 먹을까 찍어 먹을까 고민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저는 뭐 둘 다 상관없긴 한데 오늘은 찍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clears throat> 맛있네요.
일단 짜장면은 먹어봤는데 제가 다이어트를 조금 하고 있어서 오랜만에 먹어보는데 짜장면은 맛있고 약간 짭짤하면서도 고소한 그런 맛이 매력인 것 같습니다. 탕수육은 이게 튀김을 바삭하게 하는 집도 있고 바삭하지 않게 하는 집도 있는데 이 집은 튀김을 바삭하게 해서 저는 이런 탕수육을 더 좋아합니다. 그리고 소스도 약간 버섯의 맛과 양파의 맛이 조금 느껴지는 자연의 맛이 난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